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의 여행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보시는 영상은 니에블라 요새라는 곳으로 저희가 스페인에 들어와서 이제 포르투갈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스페인에서 보는 영상입니다. 물론 이렇게 포르투갈을 여행하고 다시 스페인으로 들어가겠지만 현재로서는 스페인에서 포르투갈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 니에블라 요새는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방의 우엘바주에 위치한 역사적인 성채로 중세시대의 방어 요새로서 이슬람 무어인 시대 11세기에서 12세기에 지어진 요새로 현재 잘 보존된 요새입니다. 저희가 이곳에 그냥 조용한 시골 같은 곳에 이런 요새가 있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이날 아침 좀 이른 시간에 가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어서 저희가 이곳을 구경하게 되었는데 여기도 유료입니다. 그렇게 값이 비싸진 않지만 공짜로 들어가는 곳은 아니고 이곳에 돈을 내야 이 성을 저희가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에블라는 로마 시대부터 요새화된 마을로 이후 이슬람 무어인이 이곳을 점령하면서 성을 확장하고 견고한 방어벽을 세웠다고 합니다. 후에 기독교 세력에 의해서 정복된 후에도 요새는 계속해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반듯하고 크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현대에 가장 잘 보존된 요새라서 그런지 저희가 성 위를 이렇게 걸어보기도 하고 성 밑에 쪽으로도 걸어보았습니다. 니에블라 요새의 특징은 견고한 성벽과 탑인데 붉은 빛을 띠는 돌과 벽돌로 만들어졌으며 성벽이 약 2km에 걸쳐 마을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성벽은 스페인에서 가장 잘 보존된 이슬람 시대의 성벽 중 하나로 평가된다고 합니다. 요새 내부에는 다양한 역사적인 구조물이 남아 있는데 알카사르 왕궁은 무어인 통치 시절에 사용된 궁전으로 이후 기독교 시대에도 사용됩니다. 저희가 스페인에서 많이 느끼는 것은 한때는 이슬람 계통의 사원이나 예배당이었던 것들이 다시 그 이후에 정치적인 세력에 의해서 기독교 문화로 바뀌면서 그 이슬람 문화 위에 기독교의 문화를 더 이은 그러한 뭐 요새나 성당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내부에는 실제로 사용되었던 고문실과 감옥도 있고 당시의 흔적들을 볼 수가 있고 또 전쟁 당시 사용되던 무기나 보급품을 보관하던 병기고와 보급품 창고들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니에블라 이 요새를 저희가 방문을 해서 이곳을 이렇게 두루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근데 여기 신기한 건 이렇게 십자가 모양의 밑에 이렇게 반원같이 이러한 것들이 곳곳에 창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포르투갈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로 넘어오자마자 또 저희가 이렇게 지도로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찾다 보니까 예쁜 궁전 성이 있는 것 같아서 이곳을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저곳을 이렇게 둘러보는데 저희도 여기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서 그냥 영상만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영상으로 보기에는 규모가 커 보일 수 있지만 크지 않은 그러한 어떤 예전에 성주가 있었던 곳인지 모르지만 이러한 곳을 보는데, 포르투갈은 특별히 이런 타일 문화가 굉장히 발달해 있어서 이렇게 작은 이런 곳곳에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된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 정원은 굉장히 잘 다듬어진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저희가 그 안에는 들어갈 수도 없고 사람이 거의 없어서 어떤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서 그냥 아름다운 이 지역에 있는 예쁜 성을 하나 구경하는 정도로 이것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쁜 성을 둘러보고 또 이 마을이 아주 작은 마을인데 이곳에 오니까 또 작은 이런 식당이 있어서 이곳에서 ham and cheese 샌드위치를 저희가 먹고 다시 주차장을 향해서 가다가 보니까 한쪽 광장에 아주 자그마한 그런 소박한 성당이 있는 것 같아서 그 성당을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포르투갈에서의 첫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